자, 처음 보청기를 착용하는 부모님과 대화할 때 부모님이나 주변 분들이 보청기를 했는데 혹시 잘 못 알아듣는다고 구박하시는 분들 꼭 있습니다. 아니면 비싼 돈 주고 보청기를 착용하면 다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못 알아들으시고 시끄럽다고 빼시는 분들 계시죠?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난청 때문에 보청기를 처음 착용하신 분께 도움이 되는 꿀팁 정보 알려드릴게요. 오랜 기간 동안 난청으로 인해서 잘 듣지 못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보청기를 착용했다고 해서 처음부터 상대방의 말을 다 알아듣기는 아주 힘든 일인데요. 그래도 우린 가족이니까 보청기 착용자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하시고 배려를 해주신다면 잘 듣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보청기 착용자에 대한 배려 첫 번째, 보청기 착용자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주제에 대해서 대화하기. 두 번째, 보청기 착용자가 어떤 소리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관찰하기. 보청기 착용자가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하다 보면 적응도 빠르고 주변에서 들리는 환경소음도 대화에 집중하기 때문에 잡음은 무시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80대 할머니께 경제나 시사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어르신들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전혀 들을 수가 없고요. 어머니 혹시 예전에 시집살이 얘기 좀 해주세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주 좋아하십니다. 70대 할아버지는 6.25 피난살이 얘기하시면 입에 침이 <laughs> 마르죠. 자, 그럼 세 번째, 천천히 또박또박 말해주기. 간단 명료하게 말해주는 것이 배려인데요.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끝을 흐리면서 말을 하거나 발음이 부정확하면 보청기를 착용한 사람에게는 잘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. 자, 네 번째, 난청인들은 평소에 상대방의 입모양을 관찰하며 대화하는 습관이 있는데요. 서로 얼굴을 보면서 소리를 듣고 입모양을 보면서 대화를 하면 보청기로 소리를 잘 들을 수 있고 적응도 훨씬 빠를 수 있기 때문에 변별력도 좋아진답니다. 자, 다섯 번째, 평소에 좋아하는 드라마나 6시 내 고향 시청하게 해드리세요. 관심을 갖고 아주 집중하게 됩니다. 자, 보청기는요, 보조기구예요. 내 귀처럼 완벽하게 잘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천천히 또박또박 정확한 발음으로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보청기를 처음 착용하는 사람들이 1,000만 원짜리 보청기를 착용했다고 해서 100% 모든 말을 다 알아들을 수는 없어요. 생소한 단어나 어려운 문장은 되물어 볼 수 있으니 그럴 때는 다시 한번 친절하게 잘 또박또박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보청기 전문 청능사와 함께 보청기 착용자에 대한 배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해되시죠? 잘 할 수 있으시죠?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배려를 한다면 보청기 착용자분들과 잘 소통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